하나님 말씀 민수기 삼십일 장 일 절에서 이십사 절, 구약성경 이백사십팔 페이지, 구약성경 이백사십팔 페이지 민수기 삼십일 장 일 절에서 이십사 절, 우리 합독은 일 절에서 삼 절 그리고 육 절에서 팔 절 나누어서 읽습니다. 삼십일 장 일 절입니다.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의 원수를 미디안에게 갚으라. 그 후에 내가 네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라. 모세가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와 함께 있는 사람들 가운데서 전쟁에 나갈 사람들을 무장시키고 미디안을 치러 보내어 여호와의 원수를 갚되. 육 절입니다. 모세가 각 지파에 천명씩 싸움에 보내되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에게 성소의 기구와 신호 나팔을 들려서 그들과 함께 전쟁에 보내매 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정하신 대로 미디안을 쳐서 남자를 다 죽였고 그 죽인 자 외에 미디안의 다섯 왕을 죽였으니 미디안의 왕들은 에위의 레겜과 수르와 후르와 레바이며 또 브올의 아들 발람을 칼로 죽였더라. 아멘. 오늘 본문의 제목은 이스라엘의 원수, 하나님의 원수, 이스라엘의 원수이기도 하지만 하나님의 원수이기도 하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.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죄악에 빠뜨린 이 미디안은 하나님의 원수이자 이스라엘 백성들의 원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미디안에게 원수를 갚는다라는 그런 내용의 본문입니다. 오늘 이 본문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교훈입니다. 완전 무장하여 죄와 사단들과 싸우라. 완전 무장하여서 죄와 싸우고 사단들과 싸워라 라는 그런 내용의 교훈입니다. 일 절에서 오 절까지인데 이 절 말씀 보시면 이스라엘 자손의 원수를 미디안에게 갚으라. 그 후에 내가 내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라. 여러분, 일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명령하십니다. 그 명령의 내용이 본문 이 절 말씀입니다. 그 내용이 무엇입니까? 이스라엘 자손의 원수인 이 미디안에게 원수를 갚으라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이 미디안은 이스라엘 자손의 원수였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여호와의 원수이기도 하였습니다. 여러분, 미디안이 원수인 이유가 이스라엘을 침공해서가 아닙니다.
미디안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꾀어서 바알 브올을 숭배하는, 즉 우상 숭배의 죄에 빠지도록 만들었기 때문입니다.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것 중에 가장 첫 번째 싫어하는 것 중에 한 가지가 바로 이 우상 숭배입니다. 그래서 미디안에게 원수를 갚으라고 하신 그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모세는 군대를 무장시켰습니다. 오늘 본문 오 절 말씀 보시면 각 지파에서 천 명씩 이스라엘 백만 명 중에서 만 이천 명을 택하여 무장시킨지라. 사랑하는 여러분, 주시는 교훈이 무엇입니까? 과거 십자가 군사라는 명목으로 하나님을 믿지 않는 나라들과 싸웠던 것처럼 이슬람 국가 등 하나님을 믿지 않는 다른 나라들과 전쟁을 하라는 것이 아니라는 것 잘 아실 것입니다. 우리가 영적 무장을 하고 싸워야 할 우리의 원수와 하나님의 원수인 이 세상에 존재하는, 특히 우리의 주변에 존재하는 모든 죄악과 불의, 그리고 세상과 세상의 문화를 조장하고 있는 그 사단과 어둠의 악한 영들, 그리고 양의 탈을 쓴 광명한 천사로 위장한 사단들과 이단들임을 우리가 철저히 알고 에베소서 육 장 십 절 십칠 절의 말씀과 같이 날마다 성령 충만, 은혜 충만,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완전 무장하여 그 어떤 죄와 사단들과의 싸움에서 승리하되 넉넉히 이기고도 남는 승리를 통하여 여호와 니시 승리의 깃발을 세상과 삶의 현장에 꼽아 예수의 이름을 드러내는 주님의, 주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복된 삶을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두 번째 주시는 교훈입니다. 능력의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라. 능력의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라 라는 그런 교훈입니다. 육 절에서 십이 절까지인데 육 절 말씀 보시면 모세가 각 지파에 천 명씩 싸움에, 싸움에 보내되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에게 성소의 기구와 신호 나팔을 들려서 그들과 함께 전쟁에 보내매. 여러분, 본문에 보면 칠 절에, 칠 절에는 죽이고 팔 절에는 죽였더라, 구 절에는 탈취하고 십 절에 보시면 불사르고 십일 절에는 빼앗으리라. 여러분, 무자비한 것처럼 보이지만 사단의 종노릇하는 원수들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명령에 의해 주저함 없이 이루어졌습니다.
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명령에 의해 미디안 왕 발람을 비롯하여 다섯 왕을 죽이고 미디안에게 대승을 거두었습니다. 여러분, 대승 이유가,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긴 이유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강해서가 아닙니다. 승리의 비결은 오직 하나였습니다. 그것은 하나님의 명령이 선포되어졌을 때 즉각적인 순종이었습니다. 그리고 자신들의 능력을 의지하고 믿은 것이 아니라 온전히 능력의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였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미디안과의 이 전쟁에서 대승을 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. 육 절 말씀이 이를 증명합니다. 육 절 말씀 띄워드린 것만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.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성소의 기구와 신호나팔을 들려서. 여러분, 여기에서 성소의 기구와 신호나팔, 이 성소의 기구와 이 신호나팔은요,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제사용품인데 이것을 가지고 전쟁에 나갔다라는 것은 전쟁의 도구와 자신들의 능력을 의지하고 믿은 것이 아니라 온전히 능력의 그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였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주시는 교훈이 무엇입니까? 히브리서 십이 장 사 절 말씀입니다. 다 같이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 대항하지 아니하고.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입니다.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. 아멘. 저와 여러분들도 죄와 악한 영들과 맞서 싸우고는 있지만 우리의 힘만으로는, 우리의 경험만으로는 절대적으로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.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만이, 하나님의 그 전신갑주를 입어야만이, 능력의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야만이 이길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절대적으로 믿고 확실하게 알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. 이 교훈을 마음판에 잘 새겨서 이 새벽에 기도함으로 은혜 충만받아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능력의 하나님과 함께 동행함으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세상의 그 어떤 악한 문화와 어둠의 악한 영들이 공격해 온다 할지라도 첫 번째 교훈과 비슷한 교훈이지만 대승, 즉 넉넉히 승리하는 그런 복된 삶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세 번째 주시는 교훈, 네 번째 주시는 교훈은 제목만 있습니다. 세 번째, 죄가 틈탈 기회를 주지 마라. 죄가 틈탈 기회를 주면 안 됩니다. 시시, 시시탐탐 이 죄는요, 이 어둠의 악한 영들은 그 틈만을 보고 있다가 그 틈이 보이면 가차없이 들어와 버립니다.
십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. 꼭 묵상하시기를 바랍니다. 네 번째는 정결하라, 정결하라 라는 교훈입니다. 십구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입니다. 꼭 묵상하시기를 바랍니다. 정리합니다. 날마다 은혜 충만, 하나님께서 주시는 전신갑주로 완전 무장하여 죄와 사단들과의 싸움에서 이겨 삶의 현장에서 승리의 깃발을 꼽아 영광 돌리는 삶 살아가게 해달라고. 그리고 자신의 능력과 경험이 아닌 능력의 하나님이심을 믿고 그 능력의 하나님과 함께 동행함으로 승리하는 삶 살아가게 해달라고 이 새벽에 기도하며 오늘 하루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.